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앰플, 세럼, 에센스. 이름이 다 다르지만 정체성은 같습니다. 제조자가 마음대로 이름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이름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정체성, 본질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뭘로 구분할 수 있느냐? 메인 성분입니다. 메인 성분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나한테 잘 맞는 또는 안 맞는, 효과가 많은, 효과가 적은 이렇게 나눠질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성분 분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 진정 앰플, 판테놀, 히아루론산, 병풀, 어성초, 알란토인. 자, 앞에서 말씀드린 성분들이 각 함량별로 많은지 적은지에 따라 특성이 달라지니까 요거를 제품 박스에서 꼭 확인하세요. 먼저 첫 번째 제품, 토리든입니다. 판테놀과 5중 히아루론산 둘 다 고함량입니다. 장벽 성분도 세라마이드 NP, 베타글루칸, 콜레스테롤 쭉 흐르는 점도 있는 젤이고요. Glyceryl acrylate, acryl acid copolymer 젤 형태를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쿨링감이 있어요. 딱 발랐을 때 시원하다? 촉촉하다? 오일 성분이 없으면서 2겹, 3겹 발라서 수분감을 채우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수분 진정 목적, 여름에 바르기 good! 쿨링감과 급수분 충전 훌륭. 오일 없어 지성 피부용 수분 앰플로 추천. 두 번째는 비플레인이에요. 리뉴얼이 됐습니다. 용기 자체도 투명하면서 분리가 잘 되는 스티커로 환경까지 생각한 클린 뷰티에 좀 더 다가갔다. 수분 진정 정체성을 알 수 있는 게 병풀 추출물 82.44%의 히아루론산, 이게 둘 다 고함량이죠. 잘 썼습니다. 저분자의 히아루론산을 썼고 hydrolyzed hyaluronic acid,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끈적인다? 무게감이 있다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굉장히 빠르게 흡수돼서 마무리감은 깔끔하다. 토리든보다는 좀 더 쫀쫀하더라고요. 기기 테스트를 했는데 중성에 가까운 복합성이니까 나쁘지 않은 피부로 바뀐 걸 볼 수가 있죠. 디파는 요거 발랐을 때 밤까지 건조함이 1도 없었고요. 오일 성분이 없는데 촉촉했습니다. 종일. 진정 효과 있어서 붉은기 완화에 good! 리뉴얼 후 좀 더 촉촉해짐. 지성 여드름 피부 속건조 추천템. 여름엔 수부지, 중성도 무난하게 괜춘. 다음은 다자연입니다. 양모밀 추출물 50%, sodium hyaluronate 고함량입니다. 양모밀, 즉 어성초 추출물은 독소 제거나 항산화로 원물 자체 특성이에요. 좋다라고 하는 성분이고 녹차 추출물까지 같이 썼습니다. 제형에 비해서 별 차이가 없었어요. 결과로는. 민감도도 별 차이 없었습니다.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수분 4, 유분 6 정도 되는 느낌이었다. 이게 오일 성분은 없지만 고분자 히아루론산을 사용해서 그래요. 증점제도 사용을 했고, 그래서 많이 덧바르면 밀릴 수가 있다는 점. 고분자 히아루론산의 젤 제형, 무난한 성분 구성과 사용감, 수부지 적합템입니다.
스킨천사 단일 성분이에요. 주성분이 병풀 추출물 100%. 원산지는 나와 있지만 추출법과 함량을 알 수 없다는 점. 제형이 굉장히 물 같은 제형이고요. Non-comedogenic test를 완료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피지는 크게 많이 줄지 않았고 시카 성분은 민감, 진정 요거에 가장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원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두 겹에서 두 겹 반 정도 바르니까 수분크림 없이 이걸로만 발라도 충분했다라고 하셨습니다. 병풀 추출물 100% 앰플, 쿨링 효과, 민감도 진정 효과 good, 속건조 개선에 효과적, 세안 후 퍼스트 에센스로 추천. 여드름 진정용 앰플, 주성분 시카, 티트리 오일, 당근씨 오일, 바하. 다음은 비오템입니다. 앰플과 가루가 같이 섞여 있는 그런 제형이에요. 흔들어서 사용하는 제형인데 수분에 BHA, LHA, 지성 피부의 피지 조절용 앰플 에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렴제로는 변성 알코올을 사용했는데 salicylic acid 가용화를 위해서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P-anisic acid, 이것도 변성 알코올과 함께 사용돼서 방부 기능을 같이 높여주는, 사용감을 정리하면 수분감은 매우 없고 유분을 탁 줄여주면서 자극은 있을 수 있습니다. 피지 조절, 각질 조절용 여드름 앰플. 따라서 지성 여드름 추천템입니다. 민감 피부, 건성 피부는 비추천. 지성 남자 피부 추천합니다. 리프레쉬 바이 리엔케이 제품인데요. 정체성이 dragon's blood 수지 추출물, 티트리 오일, 당근씨 오일, 에다가 ascorbyl glucoside가 있습니다. 자극은 적으면서 여드름은 살짝 케어해준다. 올인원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성 타겟이니까 끈적이지 않는 사용감에 유분을 좀 줄이는 boosting 시너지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분을 조절하고 싶다, 이런 목적이 딱 있는 피부는 수분을 살짝 떨어뜨리고 유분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알로에 겔 같은 제형인데 수분감은 좋았고 유분감은 거의 없어요. 트러블 진정이 좀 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수분감, 쿨링감 좋고 발림성도 good. 유분 조절 기능이 있어 건성 비추천, 지성 여드름 피부 추천템입니다. 보습장벽 거촉 속촉템, 판테놀 베타인 고함량, 프로폴리스 추출물, 세라마이드 고함량. 거촉 속촉템 첫 번째입니다. 시드물인데요. 판테놀이 30%입니다. 항염 진정 효과가 있는 그런 원료다. 두 번째 boosting 성분이 판토락톤이잖아요. 요게 분해되면 판토텐산으로 생성이 되는 성분이거든요. 이 두 가지 성분이 시너지 good! 유분도 채워졌고 수분도 채워졌다. 탄력 효과까지 좋아지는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흡수력은 좋은데 하루 종일 뭔가 끈적한 느낌, 뭔가 날 코팅하고 있다는 느낌, 이건 든다는 거죠. 총평, 속건조, 겉건조 개선템. 수분크림 안 발라도 괜춘, 모공 케어, 피부결 매끈해짐, 건성, 악건성 피부 추천.
차앤박 프로폴리스 에너지 앰플. 원물 자체가 항산화, 장벽, 안티에이징에 좋은 성분입니다. 진정 성분은 마데카소사이드 알란토인, PEG, polysorbate 20, 보습과 영양 목적인 촉촉 앰플, 진정 탄력 효과는 so so, 건성에 적합한 수분 앰플. 프로폴리스 추출물로서 더 좋은 제품이 있었는데요. 바로 얘입니다. 코스아렉스. 정체성이 프로폴리스 추출물 83%의 베타인 고함량. 피부를 감싸서 장벽을 보호하고 촉촉하게 오래 코팅시켜서 유지시킨다. 점도가 높은 세럼이고요. 사용했더니 중성에 가까운 복합성이 됐습니다. 아주 이상적인 유수분 밸런스를 보이고 있죠. 장벽이 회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끈끈한 느낌이 있음. 아침에 바르고 메이크업 시 약간의 밀림 현상이 있었다. 바르기 전보다 속건조 좋아졌고 당기는 느낌 개선됐다. 건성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는 템. 모공 케어도 good. 수분크림 안 발라도 종일 괜춘. 속건조 해결에도 good. 다음은 닥터자르트입니다. 시카 발효 미백주름 기능성. 서양 토풀 오일을 좀 소량 사용해서 다른 앰플들보단 좀 더 촉촉하다. 저자극으로 살짝 제거해주는 성분이고 오일리한 마무리감이 있고 흡수도 약간 더디다. 지성은 여름에 사용하기 좀 부담스럽다라고 했고요. 무난한 효과와 사용감의 시카 앰플. 촉촉한 성분으로 건성 피부에 적합. 자, 다음은 허스텔러 앰플인데요. 이중 제형으로 돼 있어요. 오일과 앰플이. 카렌듈라는 진정에 효과적인 성분이고 나머지 수분 증발 차단제 오일은 caprylic capric triglyceride 같은 또 호호바 씨 오일, 피부 장벽 도움, 또 피부 친화적인 그런 오일을 사용했습니다. 오일 성분이 많으나 수렴제를 잘 사용해서 끈적인 무거운 느낌이 없고 흡수가 좀 샤라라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 흡수력이 오일을 사용했지만 싹 들어가게 아주 잘 잡았다는 점, 이게 가장 특징이었습니다. 속건조와 진정 효과에 좋은 앰플. 앰플 바른 후 젤 크림 궁합 아주 좋았습니다. 톤 개선 영양 공급 앰플. 미백주름 기능성 성분을 베이스로 발효, 스쿠알렌, 펩타이드 성분 조합입니다. 자, 먼저 설화수 앰플을 자음생 앰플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1제, 2제가 나누어져 있는 제형이더라고요. 섞어 놓으면 기능, 유효성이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펌핑하면서 섞여서 기능을, 효과를 높인다. 인삼의 엑기스 성분과 아데노신 뭐 요런 엑기스다 이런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지만 다른 앰플과 크게 차별화되는 점은 발견할 수 없었고요. 좀 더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추천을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할 제품은 첫 번째 미샤. Bee pollen이 뭐냐면 꿀이에요. 꿀들로 성분들을 잘 조합을 했고요. 이게 항산화와 보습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오일을 사용했어요. 사용감, 지속력, 보습 요거 잘 맞췄습니다. 가벼운 오일로 유화시킨 제형으로 점도가 높고 또 꿀처럼 끈적이는 제형을 만든다는 거죠. 뭐 유분감은 당연히 좀 많이 있었고요. 알레르기 유발 성분 반응 피부만 주의하시고, 또 수분 증발 차단제가 좀 고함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성, 또 모공이 난 잘 막혀, 모낭염이 있어, 이런 피부들은 이제 주의하자. 고보습 앰플로 거촉 속촉 타입, 무거운 제형으로 겉피부가 건조해 이런 분 추천, 건성 악건성 추천템입니다. 센텔리안 24, 요 앰플이죠. 진정은 병풀, madecassic acid, asiaticoside, madecassoside에서 잘 사용했고, 오일과 유화제 사용해서 묽은 로션 제형이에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알파비사보롤, ethyl ascorbyl ether, 유분감은 좀 있는 느낌이고, 자극도는 기능성 성분이 있고 알레르기 유발 성분들도 있어서 이건 민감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피부결, 피부톤 개선엔 효과적. 김이 줄어드는 건 글쎄 촉촉한 성분 구성이라 건성, 악건성 추천템. 자, 다음 이니스프리입니다. 피부 친화성이 좋은 오일을 썼어요. 스쿠알렌 함량이 한 2% 정도 돼 보이죠? 오일과 유화제를 사용해서 유수분 밸런스 지속력이 좋아요. 수분감보다는 유분감이 좀 있는, 잠들기 전 사용하면 다음날 아침까지 촉촉함이 유지됨. 건성의 유수분 밸런스 and good. 에센스와 로션의 중간 제형으로 여름에 올인원으로 바르기 괜찮은 가벼운 보습제. 근데 뭔가 확 좋다 이거다 라는 건 잘 못 느낌. 마몽드입니다. 레드 에너지. 수분 탄력이에요. 정체성이. 다이메티콘 두 번째 있잖아요. 함량이 꽤 높을 것으로 보이고, 유화제로 cetearyl alcohol과 뭐 유수분 밸런스, 수분 잡아주는 거, 뭐 잘 섞어주는 거 잘 했습니다. 석류 추출물과 석류나무 꽃 추출물, 그래서 빨간색을 용기에 썼고 레드 에너지라고 한 거죠. 근데 이게 함량도 소량이고 뚜렷한 효과를 내기에는 애매한 성분이긴 합니다. 피부결 개선 정도에는 도움이 됐지만 뭐 속건조라든지 보습면에서는 살짝 건성은 아쉬울 수 있고요. 기능성, 효과, 탄력, 진정? 뭔가 애매한 성분 구성과 사용감 앰플. 미구하라 볼륨 화이트닝 앰플, 미백주름 기능성의 8중 히알루론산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와 tranexamic acid, 멜라닌 색소 효소 활성화를 억제해서 기능성 성분의 시너지를 주는 성분이에요. 카모마일 꽃수, 희더 추출물, 그러니까 진정 효과, 노란색이 있는 점도가 있는 제형이고 쫀쫀해요. 시트러스 향이 아주 기분 좋게 나는 그런 제형입니다. 쫀득한데 오일 성분 없어서 뭐 피부 타입 상관없이 쓸 수 있고, 피부톤 개선이라든지 뭐 모공 축소가 살짝 되는 그런 정도는 있습니다. 피부톤 개선에 good! 하지만 기미가 없어지진 않습니다. 많이 바르면 밀릴 수 있어서 한 결 얇게 발라도 충분하다. 지성 수부지 추천템입니다. 이어서 미구하라와 유사한 제품이죠.
구달 미백주름 기능성의 시카. 비타민C 유도체가 있긴 하지만 사실 컨셉 성분으로만 사용돼서 미백 기능성 세럼에 좀 가깝다. 기능성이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알부틴, 병풀잎 추출물, 판테놀, 알란토인 잘 썼습니다. 장점이 제형이 좀 쿨링감 있고 산뜻하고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바르기에 쿨링감 있으면 좀 좋잖아요. 가성비 대비 이 정도 성분 구성이면 굉장히 괜찮은 미백 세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저녁 바르기 좋은 통개성 에센스. 기미 잡티가 눈에 띄게 줄진 않지만 수분감 많아 수부지 건성 추천. 지루성 초초초 민감 피부는 주의하세요. 대부분 다 정말 좋았어요. 핵심 포인트는 뭐냐? 주성분, 메인 성분이 무엇이냐에 따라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을 선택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Top of Top에서는 효능 효과별로 분류하여 유효 성분, 주성분에 따라 top을 하나씩 뽑겠습니다. 티트리 시카 top입니다. 메디힐 수부지 여드름 care top인데요. 이 티트리로 구성되어 있는 성분과 시카의 궁합이 좋기 때문입니다. 포터피네올, 티트리 잎에 존재하는 항박테리아 효과를 가진 지표 물질입니다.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고요. 거기에 진정을 해주는 병풀 지표 성분들이 들어갔다. 우리나라에서 추출한 유기농 원료 원산지 확인했고요. 유수분 밸런스는 잘 맞춰진 거죠. 뭐 피지가 좀 줄어들고 여드름을 짜고 난 후에 그런 흔적들은 좀 잘 잡힌다. 제형은 그린 컬러의 되게 묽은 흐르는 제형이다. 빨리 흡수되면서 속건조가 잡히더라고요. 트러블 피부에 쿨링감 주면서 진정되는 게 보여서 수부지님은 이 점이 좋았다. 유수분 밸런스 good, 산뜻한 제형. 쿨링과 붉은기 진정 효과 good, 여드름 흔적 케어에도 괜춘, 지성 여드름 피부의 피지 조절, 모공 케어에도 괜찮은 히아루론산 바하 top 제품입니다. 비플레인. 정체성이 약간 좀 다른 제품이랑 달랐어요. 녹차수의 히아루론산 바하. 히아루론산이 바하를 감싸주어서 피부에서 바하가 잘 효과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해주고 자극도 줄여주는 조합이기 때문인 거죠. 게다가 항산화 효과를 주는 녹차수와 카모마일꽃 추출물, 진정과 항산화를 같이 주는 시너지. C12-14 8S 12 salicylic acid를 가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성분이거든요. 지복합성 피부에게 피지 조절과 여드름 케어에 모공 케어에 효과적이지만 속건조가 생길 수 있으니 이럴 경우에는 가벼운 젤 타입의 수분크림을 발라주거나 정도를 따라서 부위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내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추자. 이게 사용하는 키포인트예요. 점도 있는 투명한 워터젤입니다. 물 바르는 느낌이다. 시간이 지나도 피부에 유분감 올라오지 않았다. 피부결이 좀 좋아진 느낌이 들었고 각질이 정돈된 느낌. 모공 블랙헤드 유분 조절용 앰플, 각질 제거 good, 피부결 매끈해짐, 지성 여드름 피부 추천이고요. 복합성은 T존, 모공 부위만 사용 추천.
민감 피부 비추천, 면도 후 사용 비추천입니다. 건조한데 여드름이 나는 피부를 위한 세라마이드 MP와 노니 열매 추출물 탑입니다. 짠! 셀리맥스. 노니 열매 추출물과 노니씨 오일 요거를 함량을 잘 조절해서 항염이나 항산화 효과를 가진 이 원물의 특징을 잘 활용했다고 보여지고요. 오일을 사용했는데 소량입니다. 장벽 성분으로 적당량 소량 사용을 했고요. boosting 성분. 기기 테스트는 피지는 약간 조절되는 정도. 수분감은 묵직한 제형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낮아서 두세 겹을 덧발랐다. 정돈 효과 때문에 피부 화장이 되게 잘 먹어서 좋았다. 오일 성분이 있어서 촉촉한 발림성, 피부결 정돈, 여드름 흔적 관리에는 good. 건성 여드름 피부 추천입니다. 자, 이번엔 수분 진정템입니다. 이게 수부지 복합성님들이 약간 좋아할 타입. 먼저 판테놀 히알루론산 조합 탑입니다. 짠! 웰라저 히알루론산 앰플인데요. 이게 크기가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성분 구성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판테놀 고함량의 8중 히알루론산입니다. 자, 수분이 프로판다이올, 펜틸렌글라이콜, 베타글루칸 같은 뭐 기본적인 무난한 수분, 아미노산인, 세린, 알지닌 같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히알루론산을 보시면 굉장히 소량인 것 같긴 하나 이게 전체적으로 콤플렉스를 이루어서 적정하게 사용됐다고 보여지고요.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고 민감도는 좀 낮아졌다. 끈적임이 처음에 느껴집니다. 하지만 금방 가벼운 제형으로 이제 마무리되는 거고, 수분감 좋고 쿨링감은 중정도, T존, U존, 유수분 밸런스 효과 good, 민감도 줄여주는 진정템, 지복합성 수부지 추천템입니다. 자, 이번엔 속건조와 붉은기 진정탑 시카탑입니다. 어퓨, 병풀 추출물 주성분에 마데카소사이드를 살짝 boosting해준 괜찮은 성분 구성인데요. 마데카소사이드가 1000ppm입니다. 올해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비율을 잘 맞췄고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어요. 수분, 유분이 적당한 선으로 올라가는 중성에 가까운 복합성이 나왔습니다. 민감도도 굉장히 꽤 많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었죠. 물처럼 좀 흘러내리고 수분감은 나쁘지 않았다. 미끄덩거리는 게 처음에 있었지만 흡수도 빠르고 만족감이 너무 좋았다. 지성 수부지 피부의 피지 조절, 민감도 조절에 good. 흡수력 최강, 가벼운 젤 수분크림과 조합 좋았음. 민감 피부 추천템입니다. 자, 이번엔 보습 장벽템입니다. 겉촉, 속촉, 세라마이드 베타인 고함량 탑입니다. 바로 앰플엔. 장벽인 세라마이드 고함량, 보습인 베타인, 베타글루칸 고함량, 미백주름 기능성까지 있습니다. 세라풀 콤플렉스가 5만 ppm이에요. 결합되어 있는 성분들이죠. 때문에 바르자마자 엄청 촉촉하고 코팅되는 느낌입니다. 오일들도 있기 때문에 소량이긴 하지만 시너지 효과가 좋다. 알란토인 성분 또 진정 효과 있죠. 주름이 줄어든다든가 막 기미가 줄고 탄력이 막 좋아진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적당히 피부 결과 또 톤 개선도 적당히 되는 약간 올인원 개념이었습니다. 제형이 굉장히 밀크 제형이에요. 유분막이 좀 있어요. 장벽이 확 안 좋아졌을 때 가장 효과를 봤던 앰플 중에 하나입니다. 빠른 장벽 회복, 피부결 케어에 good! 여름에 수분크림 안 발라도 종일 괜춘. 속건조 해결, 피부 상태에 따라서 한두 겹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건성피부 추천템. 다음 속건조템은 판테놀 콜라겐 조합 탑입니다. 짠! 라운드랩인데요. 가벼우면서 속건조를 적당히 개선해주는 템입니다. 히알루론산 판테놀 콜라겐입니다. 피부 친화적인 콜라겐을 적당량 사용했습니다. 아이리쉬 모스 추출물, 사탕수수 추출물, 이게 독도 라인에 많이 쓰는 각질 제거 성분이에요. 장벽 성분은 hydrogenated 레시틴, 세라마이드 NP도 boosting 정도, 판테놀까지 적당한 유수분 밸런스를 주려고 했고요. 건조함이 좀 줄어들어서 어느 정도 유수분 밸런스가 맞춰진 정도, 수분크림을 별도로 추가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촉촉함이 있었다. 아침에는 조금 건조함이 느껴져서 수분크림을 덧발라주었다. 유분감보단 수분감이 많아서 가볍고 산뜻한 느낌. 지성은 사용 후 유분기가 돈다. 비교적 가벼워서 여름 사용 괜춘, 건성의 속건조 개선에 도움. 겨울엔 앰플의 수분크림 루틴 추천, 건성 복합성 추천템입니다. 자, 이번에 영양공급 톤 개선, 또 여드름 흔적에도 괜찮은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 발효 히알루론산 조합입니다. 마녀공장. 발효 성분은 특징이 다른 겉건조나 장벽 성분이 매칭이 되면 효과를 좀 boosting해주는 그런 성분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72% 함유로 매끈하면서도 부드럽게 발린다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8중 히알루론산을 썼어요. 오일 사용하지 않으면서 다양한 보습제 사용해서 시너지를 이렇게 확확 올리려고 했고, 시카 사용했죠. 탄력 성분도 펩타이드 사용했고, 2019년에 앰플 top of top이었던 미샤의 보랏빛 앰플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수분 밸런스 좀 잘 맞게 올라갔죠? 피지는 좀 더 많아진 걸로 봐서는 유분이 많은 지성이 있으면 안 되겠죠? 한 겹만 발라도 수분감이 충분했다. 끈적거리지 않고 어느 정도 사라져서 보습감만 남는 타입. 가벼운 사용감에 피부결 정돈이 좋았던 제품이다. 발효 성분 비교적 순한 톤 개선 앰플. 되직한 제형인데 흡수력 최강. 수분 탄력에 도움이 됐고요. 수부지 최애 앰플. 유분기에 민감한 트러블 피부는 비추천입니다. 자, 이제는 알부틴 스쿠알렌 탑입니다.
짠, 시카고인데요. 수분층과 오일층이 분리되어 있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해야 되는 제형입니다. 목적성이 분명한 제품이죠. 미백 기능성 성분을 알부틴을 사용했습니다. 글리세린과 스쿠알렌 성분으로 약간 속건조, 겉건조를 적당히 잘 잡아주는 제형이다. Salicylic acid가 아니기 때문에 저자극이에요. 데일리에 쓸 수 있는 톤 개선 앰플. 기기 테스트는 제가 사용해봤는데 이거는 제가 3년 전에 추천했던 제품이에요. 테스트에서 막 민감해져 있던 피부도 좀 진정시키면서 기미 잡티도 살짝 좀 줄었고 화장품 다이어트하기에 굉장히 좋았던 피부 친화성이 높아서 빠르게 흡수되는 편이고요. 아침까지 피부에 남아있어요. 그래서 촉촉습, 열감, 붉은기 진정 시켜준다. 매일 아침 저녁 바르기 좋은 진정 미백 앰플. 피부 진정과 톤 개선, 보습이 적당히 좋은 제품이고요. 오일 반응 피부는 비추천, 건성, 건조한 복합성 피부 추천템입니다. 자, 2021 앰플은 딱 이겁니다. 주 성분이 나한테 딱 맞는 찰떡인 효과를 확 주는 그게 있거든요. 똑같아 보이는 앰플 중에서도 성분에 따라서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이게 오늘 앰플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도 딱 맞는 성분 찾으셔서 좋은 피부로, 건강한 피부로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안녕. 빠밤.